어서 오세요.
여기 제육백반 하나 주시고요. 삼 인분 같은 일 인분으로 주십시오.
네. 맛있게 드세요.
저기요 사장님, 제가 분명 삼 인분 같은 일 인분 달라 했는데 못 들었어요? 아니 이걸 누구 코에 붙이란 겁니까? 오피스 단지에서 요딴 식으로 장사하면 망해요 망해.
아, 그래도 제 나름 넉넉하게 드린다고 드린 건데 좀 부족하셨나요?
이게 그럼 충분해 보입니까? 누가 봐도 부족해 보이잖아요.
근데 저희도 정량이 있어서 삼 인분 같은 일 인분 주문하시려면 삼 인분을 주문해 주셔야 됩니다.
하, 사장님 참말 안 통하네. 내가 오늘은 참고 그냥 먹겠는데 내 얼굴 기억했다가 다음에 올 땐 낭낭하게 주셔. 여기요. 반찬 좀 터주십시오.
네.
여기 반찬이요.
네? 아, 네.
여기 반찬.
또요?
아, 그럼 처음부터 제육을 낭낭하게 줬으면 됐잖아. 아, 뭐예요? 빨리 반찬 반찬. 여기요. 아, 반찬 좀 팍팍 줘봐요. 계속 쥐똥만큼 갖다 주니까 계속 풀려야 되지 않습니까? 서로 피곤하게 이러지 말고 좀 팍팍 줘보라고요.
저 자식이? 그렇게 식사를 마칠 때까지 반찬을 무려 일곱 번이나 리필한 손놈. 계산 도와드리겠습니다. 팔천 원이요.
사장님, 제가 진짜 걱정돼서 하는 소리니까 한 귀로 듣고 흘리지 마시고 잘 들으십시오. 그렇게 짠돌이처럼 장사하면 오던 사람도 발길 끊습니다. 하, 세상에 제육백반 시켰는데 제육이 코딱지만큼 있으면 그거 먹고 직장인이 오후에 힘이 나겠습니까?
저도 많이 드리고 싶은데 정량이란 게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허뭐 고기 아낀 걸로 부자 좀 되셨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다음에 올 땐 삼 인분 같은 일 인분, 오케이? 내가 오늘부로 이 근처 회사의 스카웃당해서 앞으로 자주 보게 될 테니까 다음에 올 땐 기대하도록 하죠.
일단 뒷분들 기다리시니까 계산이나 빨리 해주십시오.
아, 알았으니까 꼭 내 말 명심하십시오. 장사는 인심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엥? 잠시만요. 혹시 지금 저 몰래 반찬 싸신 거예요?
냐핫? 아, 그게 그러니까 네, 그게 뭐 잘못됐습니까?
그럼 지금 잘하셨어요?
내가 내 돈 내고 반찬 좀 싸가겠다는데 뭐 어때서 그렇죠?
아니, 반찬은 싸가시면 안 되죠. 우리가 반찬 가게예요?
사장님 말 이상하게 하시네. 내가 먹은 음식값에 반찬값이 포함되어 있는 건데 남았으면 좀 싸갈 수도 있는 거지. 뭐? 우리가 반찬 가게예요? 그게 지금 손님한테 할 소리입니까?
죄송하지만 허락 없이 무단으로 반찬 포장하면 그거 절도죄 적용되는 건 아세요?
아니 손님이 남은 반찬 좀 싸가겠다는데 이게 왜 절도죄입니까? 어차피 남은 음식 전부 짬처리 해야 될 텐데 내가 싸서 가져가면 짬처리 비용도 줄어드니 일석이조 아닌가요? 어찌 장사하는 사람이 그런 거 하나 생각 못하지?
짬 처리 비용이 들어도 손님이 내는 거 아니고 제가 내는 거니까 조용히 그거 내려두시고 가시죠.
얼라래? 이거 놓으시죠? 내 돈 주고 내가 가져가겠다는데 왜 사장님이 난리예요?
콩밥 먹기 싫으면 내놓으라고요. 아니 이 사람이 밥 먹는데 듣자 듣자 하니까 뇌에 빵꾸 뚫렸나? 당신 때문에 내 머리에 반찬 튀었잖아.
네? 아, 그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사장님이 잡아당긴 바람에 튄 건데요. 하하.
내가 이 백반집 수년째 다니면서 너님 같은 개진상은 또 처음 보네. 뭐 삼 인분 같은 일 인분 달래놓고 정작 일 인분만 나오니까 혼자 풀발해서 반찬을 그렇게 리필하더니 몰래 싸가려고 개수작을 부려? 너 같은 놈들 때문에 좋은 가게들이 다 망하는 거야. 알아?
아니 전 그냥 손님의 권리를 챙기기 위해.
시끄러! 삼 인분을 처먹고 싶으면 삼 인분을 시키든가. 지가 일 인분을 시켜놓고 왜 일 인분 나왔냐고 랄지야 랄지는. 지금 너님 때문에 밥 먹다가 내 머리에 반찬 튀어가지고 내가 심히 기분이 안 좋거든? 반찬값 물어내고 조용히 갈래? 아니면 여기 지금 당신 쳐다보는 손님들한테 육두문자 다 처먹고 물어낸 뒤 갈래?
무, 물어낼게요. 물어내면 되잖아요. 얼마죠 사장님?
반찬값은 됐으니까 그냥 다음부터 오지 마십시오.
엥? 시, 식사하러 오셨습니까 대표님?
오 그래. 여기가 맛집인 건 또 어떻게 알았나? 선생님이 이 직원 대표님 되시는 분이에요? 예, 오늘 새로 들어온 신입입니다. 근데 실례지만 누구... 그리하여 진상 손놈이 한 짓을 모두 알게 돼버린 회사 대표. 이게 사실이야?
네 대표님.
아주 그 잘난 바닥난 인성 잘 받고 오늘 하루 일단 그냥 줄 테니까 내일부터 나오지 마.
네? 아니 대표님, 입사한 지 하루도 안 지났는데 자르시는 게 어디 있습니까? 저 정말 기술 배우고 싶습니다. 이력서만 열 권 넘게 넣어서 딱 대표님 회사에만 간신히 붙었는데 이렇게 자르는 건 아니죠 대표님. 저 정말 잘할 자신 있다고요.
너 같은 놈 필요 없으니까 당장 네 물건 챙겨서 나가. 뭐야, 스카웃 당해서 들어왔다더니 다 개뻥이었나 보죠?
뭐라고요? 지금 풀란 집에 부재질합니까?
지금 나한테 화낸 거예요? 아니 이 사람이 똥오줌 못 가리네? 내가 지금 절도죄로 신고하면 당신 콩밥 먹일 수도 있어. 알아? 그니까 반찬값은 됐으니 장사 방해 말고 당장 좀 나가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내 인생 라잔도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바생 면접 보러 왔는데요.
어, 왔나? 우린 꼼꼼하고 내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을 뽑고 있는데 어디 잘할 수 있겠어?
그럼요. 편의점에서 일한 경력도 있고요. 안 보이는 데서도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
그래? 그럼 내일부터 출근하도록 해.
상품 정리는 이 정도면 되겠지? 아, 힘들어. 이제 잠시 좀 앉아 있어야겠다.
지금 뭐하고 있지? 일은 잘하고 있나?
아, 네. 지금 상품 진열 끝냈습니다.
그래? 그럼 창고 정리 좀 해놔라. 창고가 아주 개판이야 개판.
네, 사장님. 정리해놓을게요.
그래, 그럼 수고하고.
이제 좀 앉나 했더니 안 되겠네. 얼른 창고 정리나 하자.
에헴.
오셨어요?
야, 너 생각이 있냐? 이렇게 자리 비워두면 어떡해? 손님 계산도 안 해주고 말이야.
아, 지금 창고 정리 중이어서 제가 못 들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창고에서 문소리가 들릴 줄 알았거든요. 지금 바로 계산할게요.
창고 정리를 하더라도 카운터도 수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님이 오나 봐야지. 내가 손님 온 거 몰랐으면 어떡할 뻔했어?
죄송합니다. 앞으로 신경 쓸게요. 근데 손님 오신 건 어떻게 하시고 다시 오셨어요?
너도 편의점 운영해봐라. 없던 천리안도 생길걸. 암튼 창고 정리 대충 다 했으면 화장실 좀 청소해라. 그럼 수고하더라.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사장님은 대체 손님이 온 걸 어떻게 하신 거지? 그 뒤로도 제가 화장실 가느라 잠시 자리를 비울 때나 핸드폰이라도 잠깐 볼 때면 어김없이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좋았습니다. 이제 교대하시죠.
네, 방금 제가 과자 매대 진열은 해놨어요.
고생하셨네요. 얼른 들어가 쉬세요.
그럼 수고하세요. 아, 맞다. 혹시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어떤 거요?
혹시 사장님이 알바생들 감시라도 하나요? 꼭 다 아시는 것처럼 행동하시는 것 같아서요.
그거야 일상이죠. 사장님 집이 바로 이 건물 사 층이거든요. 집에서 맨날 씨씨티비만 보고 계실걸요?
저 씨씨티비요? 근데 저 씨씨티비는 방범용 아닌가요?
방범용은 맞는데 맨날 저것만 봅니다. 그리고 지켜보다가 우리가 잠깐 딴짓이라도 하면 바로 내려오시고요.
정말요? 그럼 어디 한번 바닥에 커피 좀 흘려볼까? 그리고 죄송한데 몰래 영상 좀 한 번만 찍어주실래요?
응, 이놈 미쳤어? 신성한 남의 업장에 왜 더럽게 커피는 흘리고 난리야? 보니까 일부러 흘렸던데 정신머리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저 안 미쳤고요. 커피 흘린 건 방금 제가 치웠지만 제 분노는 치밀어 오르네요.
뭐야? 분노는 내가 올라야지 너가 뭘 잘했다고 올라?
여태껏 저 몰래 저 감시하셨어요?
무슨 소리야?
저 씨씨티비로 제가 커피 쏟은 거 보고 지금 달려오신 거잖아요.
아, 아닌데? 그냥 나가면서 우연히 틀렸다가 커피 쏟은 거 본 건데?
그래요? 그거 참 이상하네. 분명히 사장님 오시기 전에 제가 흘린 커피 다 닦은 상태였고 댁에서 뭘 보셨길래 제가 커피를 일부러 흘린지를 아시는 거죠?
어? 아, 그, 그게 아니 뭘 잘했다고 건방지게 따박따박 말대꾸야 말대꾸가? 그래, 내가 씨씨티비로 너 일 잘하는지 지켜봤다. 사장이 직원들 어떻게 일하는지 감시도 못하냐?
사장이 씨씨티비로 감시하는 건 인권 침해거든요. 저 너무 기분 나쁘고 소름 끼쳐서 더는 못 다니겠네요. 오늘부로 그만두겠습니다.
헐시구, 네가 그만두면 내가 무서워할 줄 아니? 너 아니어도 일할 사람 세고 세거든? 너 같은 애는 나도 필요 없으니까 당장 내 편의점에서 나가!
네, 저도 알바생들 감시하고 함부로 막말하는 거 참아가며 일할 생각 없네요.
치 없으면 뭐 편의점이 안 돌아가는 줄 아나? 일할 사람 넘쳐나는 세상에 뭐해 임마, 너 일 안 해? 아, 왜 한 달 넘도록 알바생이 안 뽑히지? 면접은커녕 연락 한 번 안 오네. 아주 그냥 매일같이 야간하느라 힘들어 죽겠네. 혹시 대학교 카페에 올린 공고글이 내려갔나? 한번 확인 좀 해봐야겠네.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나갈 거면 곱게 쳐나갈 것이지 감히 사방팔방 소금을 뿌리고 나가?
네.
야, 니네 학교 카페에 올린 내 구인글에 너가 댓글 남겼지? 이게 누구 손가락 빨게 만들려고 작정했나? 당장 안 좋아?
아니 왜 다짜고짜 소리를 지르고 난리예요? 제 후기 때문에 알바 문의가 안 오니 똥줄 타세요? 근데 이걸 어쩌죠? 곧 있으면 똥줄이 타다못해 바지 적성 다 젖게 생길 것 같은데.
뭐라고? 그게 무슨 소리야?
별건 아니고요. 제 하루 알바비 정산 안 해주신 거 임금 체불로 노동청에 신고했고요. 씨씨티비로 감시하신 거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으로 어제 고소장도 냈거든요.
뭐, 뭐야? 노동청? 고소? 아, 뭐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그때 같이 있었던 알바생분이 사장님이 씨씨티비로 일하는 모습 지켜봤다고 증언하신 거 영상으로 다 찍어놨거든요. 그리고 그분도 일주일 전에 그만두셨죠? 그분은 그게 인권침해인 걸 몰랐다길래 제가 친절히 알려드려서 어제같이 소장 내고 왔네요.
아니 내 업장에서 내가 직원 감시도 못해?
그게 인권침해라니까요. 애초에 방범용 씨씨티비는 직원 감시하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저기 내가 알바비 하루치 지금 보내줄 테니까 원만히 합의 보자고. 그리고 서로 피곤하게 고소까지 할 필요 있을까? 내가 알바비에 조금 더해서 줄 테니까 고소 취하하자. 아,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소장도 이미 제출한 마당에 전 이제 피곤할 것도 없는데요. 그럼 전 시험 기간이라 바빠서 이만 끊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런 지엔장? 아, 학교에 소문 퍼져서 편의점 폐업한 것도 모자라 벌금까지 쳐맞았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을꼬. 내 인생 라잔도네.
오늘도 군기교육대에서 돌아온 나패급 이병. 아니 넌 무슨 부메랑이냐? 던지면 오고 던지면 오게? 도대체 넌 왜 천출을 안 가냐?
데스티니. 이게 바로 김성실 상병님과 저의 운명 아니겠습니까? 아하하하. 군교대 가 있는 동안 제가 그립진 않으셨습니까?
그립긴 개뿔? 니 하나 없으니까 선우임 할 거 없이 천국이 따로 없던데? 그보다 이번에야말로 군교대 가서 철 좀 들었냐?
아, 그게 말입니다. 사실 제가 따로 상담드릴 게 있습니다.
상담? 갑자기 웬 상담?
사실 제가 군교대 갔다가 혼자 있는 시간에 거기에 있던 귀신을 봤지 말입니다.
뭐, 뭔 신? 귀신?
그렇습니다. 사실 저희 외할머니가 무당이셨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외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넌 신내림을 받을 팔자에서 귀신이 보이거든 몸조심하라 말씀하셨었는데 훈교대 갔을 때 그 영적인 눈이 떠진 것 같습니다.
참나, 구라 좀 작작 쳐라. 너 설마 얼마 후에 있을 대대 에이티티 열애하고 싶어서 지금 컨셉질하는 거냐?
아, 아닙니다. 사실 제가 말은 안 했는데 지금도 귀신이 보이진 말입니다.
지금도 보인다고?
그렇습니다. 생활관에 귀신이 너무 많아서 작업을 못할 것 같은데 저 열애 좀 시켜주시면 안 됩니까?
내 이럴 줄 알았다. 개소리 그만하고 오늘 창고 앞 평탄화 작업해야 되니까 가서 삽이나 가져와. 자, 삽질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제 너가 해봐라. 응? 이 자식 또 어디 갔어?
빵상, 깨라까랑, 까라까라 마라마라 쇼로쇼 샤라샤라.
야, 너 혼자서 뭐하냐?
지금 방해하면 안 됩니다. 주변에 있는 귀신들과 대화 중이니 저리 가십시오. 깨라까랑.
아, 자꾸 개소리 할래? 임마, 네 선임들 다 삽질 중인 거 안 보이냐?
아무튼 지금은 안 됩니다. 제가 귀신들과 대화를 해야 성불시켜서 부대에 있는 악기를 물러가게 할 수 있으니 방해 마시고 김성실 상병님이 저 대신 작업 좀 하십시오.
뭐 임마? 아우, 이걸 진짜 좁힐 수도 없고 이게 뭔 듣도 보도 못한 컨셉질이지? 그렇게 나폐급 이병은 시도 때도 없이 귀신이 보여서 집중을 못하겠으니 부대 내 무사고를 위하여 자기를 희생해 성불을 시키겠다며 작업이건 훈련이건 열애를 하기 시작했죠. 아, 진짜 저승사자는 저런 놈 안 데려가고 뭐하는 거지? 이거 엄연히 직무유기 아닌가? 거기서 뭐해? 충성! 그래, 그보다 왜 이렇게 한숨이야? 땅 꺼지겠다 임마. 혹시 나 폐급 때문에 그래? 어떻게 하셨습니까? 폐급이는 너네 생활관을 넘어서 우리 부대 전체의 고민 아니냐. 나도 그놈 때문에 미치겠다. 요즘은 또 무슨 귀신이 보이네 어쩌네서 주특기까지 열애하고 있으니 부대 내에서도 예의주시 중이거든. 암튼 너가 분대장이니까 심도 있게 상담 한번 해보고 나한테 보고해라. 상담해도 헛소리만 할 것 같은데 너무 큰 기대는 마십시오. 야, 너 진짜 귀신이 보이냐?
아, 그렇습니다. 제발 좀 믿어주십시오.
그러면 나한테 수호령 같은 건 없냐?
있습니다. 지금도 김성실 상병님 뒤에 조상님으로 보이는 수령들이 보입니다.
그래? 그럼 한번 대화해봐봐.
알겠습니다. 그럼 어디 한번 빵상, 깨라까랑, 까라까라 마라마라 쇼로쇼 샤라샤라. 음, 지금 들어보니 뒤에 계신 분은 김성실 상병님의 할머니라고 합니다.
뭔 소리냐? 우리 할머니 아직 정정하신데?
냐핫? 아? 아니 그게 제가 증조할머니를 잘못 들었나 봅니다. 하하.
증조할머니? 나 증조할머니도 아직 살아계시거든?
냐핫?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저녁을 잘못 먹었나? 저 잠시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뭐야 저거? 하나도 안 맞잖아. 역시나 귀신 본단 소린 개뻥이 맞는 것 같긴 한데 뭐 제대로 확인할 방법 어디 없나? 아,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화랑. 담배. 아주 근무 서느라 고생들이 많구만. 아닙니다. 아, 그리고 거기 나폐급 이병.
이병 나 배급!
초소 근무 서는 거 안 무섭냐? 여기 귀신 많을 것 같은데.
아, 그게 처음엔 무서웠는데 이젠 적응됐습니다. 요즘엔 되려 귀신이 보이면 자꾸 성불을 시켜주었더니 귀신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났는지 성불하고 싶다며 자꾸 절 찾아와서 잠도 못 자게 해가지고 아주 피곤해 죽겠습니다.
그래?
그렇습니다. 그런 이유로 제가 잠이 부족해서 그런데 내일 기상 좀 늦게 하면 안 되겠습니? 야! 귀, 귀신! 귀신! 중대장님! 아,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저기 저거 안 보이십니까?
뭐? 귀신? 난 안 보이는데 대체 뭐가 보인다는 거야?
네? 아니 그럼 진짜 나만 귀신이 보이는 건가? 으아! 이, 이쪽으로 온다!
아니 뭘 그렇게 놀라냐? 너가 성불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 내가 보이는 자는 죽을 것이다.
나니? 아니 귀신 보인다고 자꾸 얘기했더니 진짜 귀신이 보이게 된 건가? 아, 잘못했어요 귀신님. 다신 귀신 보인다 안 그럴게요. 제발 목숨만 살려주십시오.
오케이. 방금 들으셨죠, 중대장님?
아니 뭐야, 귀신이 김성실 상병님이셨습니까? 아니 언제 또 판초인을 준비하셨습니까? 간 떨어질 뻔했지 않습니까?
나배급, 감히 그동안 거짓말을 해? 너 이거 그냥은 안 넘어갈 줄 알아. 알겠어?
아, 설마 또 군교대인가?
그리고 군교대를 안 가기 위해 모든 걸 실토하며 애를 쓰는 나폐급.
실은 제가 군교대에서 만난 동기가 있었는데 귀신을 본다면 정신병으로 전역할 수 있다는 소리를 듣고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응, 군교대.
네? 하, 이런 지엔장. 군생활 추리려다 또 전역만 밀렸잖아. 내 군생활 라잔도네.
이등병이 빠져가지고 요즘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엥? 말도 없이 갑자기 아가씨가 어쩐 일이에요?
요즘 아주 떠오르는 아역 배우라고 우리 은비가 아주 유명해졌대요.
아, 기사 보셨어요? 안 그래도 요즘 러브콜 하는 곳이 꽤 많은 거 있죠?
그래요? 그럼 은비 덕에 돈맛 좀 받겠습니다.
네?
아니 그렇잖아요. 최근에 찍은 작품만 해도 꽤나 흥행했던데 우리 은비 돈 많이 벌었겠네.
뭐 많이는 아니지만 요즘은 오빠랑 저보다 은비가 낫네요. 아직 열 살밖에 안 됐는데 어른인 저희보다 더 나아서 장래도 많이 기대되고요.
근데 언니 그건 잊지 않았죠? 은비 제가 낳은 거.
네? 아, 네.
그럼 그 돈 저한테도 좀 나눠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언니 이번에 전세계약 끝나면 상급지로 이사 간다면서요. 언니가 그렇게 좋은 집 좋은 차 누릴 수 있는 게 누구 덕이겠어요? 다 은비랑 은비를 낳은 제 덕 아니겠습니까?
저기요 아가씨, 지금 뭔가 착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은비가 번 돈은 나중에 은비 성인 됐을 때 주려고 따로 모아두고 있고요. 이사는 저희가 모은 돈으로 가는 건데요.
그래요? 우리 은비 돈을 모아놨다고요? 어, 그럼 잘 됐네. 저 지금 결혼 준비하는 거 알죠? 시댁이 좀 잘 사는 편이라 신혼집으로 서울에 아파트 한 채 해주신다는데 대신 혼수 정도는 알아서 채우라 하시더라고요. 아 근데 초소 다니는 제가 돈이 어디 있겠어요. 마침 은비가 펀드 모아놨다 하니 그거 좀 저한테 주시죠.
네? 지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무슨 자격으로 아가씨가 은비 돈을 가져가겠다는 거죠?
무슨 자격이라뇨? 아니 내가 열 달 동안 배 아파가며 우리 은비 낳은 친모인데 해려 나보다 자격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내가 낳은 자식이 펀드 내가 좀 가져가겠다는데 왜 언니가 난리죠? 어차피 은비 앞으로 배우로 활동할 거면 계속 돈이야 생길 텐데 그거 지금 좀 가져간다고 뭐 달라지겠어요?
내 딸이 번 돈이라뇨? 아가씨가 스무 살 때 클럽에서 알지도 못하는 남자랑 사고쳐서 애 아빠는 누군지도 모르고 애는 낳겠다고 버럭버럭 우기다가 아가씨가 나중에 울며불며 사정해서 은비 우리 밑으로 넣고 친자식으로 키웠는데 왜 은비가 아가씨 딸이죠? 은비 태어나자마자 십 년을 내 딸로 있었거든요? 그니까 아가씨 아이라는 말은 삼가주셨으면 하네요.
뭐라고요? 잘난 내 새끼 데려다가 호강하고 있는 주제에 이제와서 나 몰라라 하겠다 이거예요? 참나 내 의의가 없어서.
어이는 내가 더 없거든요? 은비는 내 딸이니까 자꾸 아가씨 딸이니 뭐니 그딴 소리 그만하세요. 돈도 줄 수 없고요.
돈을 못 주겠다고요? 언니가 불임만 아니었으면 은비 진작에 내 딸 돼서야? 어디 두고 봅시다. 내 반드시 후회하게 해줄라니까.
그리고 며칠 후 직접 은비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으며 원래 자신이 친엄마라고 말해버린 내 팔자.
아가씨!
아이 깜짝이야. 뭐예요? 갑자기 찾아와선 아주 예의라고 눈곱만치도 없으시네. 이러니 우리 애가 뭘 보고 자라겠어. 아이고 불쌍한 우리 은비.
아니 미쳤어요? 아가씨가 무슨 자격으로 저희 허락도 없이 은비한테 그걸 얘기하죠? 애가 혼란스러워하잖아요.
혼란스러워할 게 뭐가 있죠? 난 팩트만 말한 것뿐이구만. 어차피 크면 다 알게 될 거 좀 더 일찍 알게 된 것뿐인데 차라리 다 컸을 때보단 어렸을 때 받아들이는 게 훨씬 적응도 빨리 되고 여러모로 좋거든요.
헛소리 말아요.
아가씨가 정녕 엄마 입장에서 은비 생각했으면 아이가 받을 상처 생각해서 절대 그런 말 못했을 테니까.
그러니까 돈 좀 달라 했을 때 줬으면 나도 안 그랬지. 혼자 꿀꺽 먹을 생각하니 그 꼴 난 거 아닙니까? 내가 말했죠. 후회하게 해준다고. 깔깔깔깔.
그래요? 그럼 나도 아가씨가 우리 은비한테 상처 준 만큼 똑같이 만들어드리죠.
나한테요? 뭐 어떻게 하시게? 방법은 이거?
그니까 어디 한번 두고 보자고요.
아니 언니 미쳤어요? 어떻게 시부모님 될 뻔했는데 말도 없이 나 몰래 나랑 은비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보내요? 지금 남친이랑 시댁 식구들이 사기 결혼 당할 뻔했다며 저 파혼당했잖아요?
그러게 제가 뭘 했어요? 두고 보자 했죠? 내 새끼 눈에 눈물 나게 했으면 그 정도 각오는 했어야죠. 십 년 전에 애는 낳아도 키우진 못하겠다며 상처 주더니 감히 돈 때문에 은비한테 또 상처를 줘?
그래도 이건 너무하잖아요?
이 정도면 약과죠. 그리고 제가 있는 한 아가씨 인생에서 결혼? 그거 생각 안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우리 은비한테 한지 생각해서라도 지금처럼 내가 가만 안 있을 거니까.
아니 진짜 독하네 독해. 아 됐고 지금이라도 당장 찾아가서 다 뻥이라고 주작이라고 말해요 당장.
그렇게는 못하겠는데요? 내가 없는 사실 말한 것도 아니고 팩트가 명확한데 왜 주작이라 해야 하죠?
언니 진짜 이럴 거예요? 제 인생 어떡할 거냐고요? 부잣집으로 시집가서 평생 호의호식할 생각에 콧구멍이 트릉트릉 거렸는데 다 망치게 됐으니 이걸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난 모르겠고 아가씨 업보니 아가씨가 청산하세요. 그럼 난 바빠서 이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런 젠장!